안녕하세요. 오늘 괜찮은 경매 물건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일일팔사오일 단독주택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십오년 오월 팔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이며 토지 면적은 삼십삼 점 팔팔 평입니다. 건물 면적은 십구 점 공구 평이며 감정가가 최초 팔억 칠천만 원으로 평가가 되었는데 최저가 무려 두 번이나 입찰되어서 오억 오천육백만 원에 진행하는 기회입니다. 경매 대상은 토지와 건물을 일괄 매각하는 방식이며 현재 보고 계신 봉천동의 토지 면적을 무려 삼십사 평이나 깔고 있는 이 단독주택을 시세보다 훨씬 저렴하게 취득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참고로 이 물건은 특수물건이라고 해서 가처분이 걸려있는 물건인데요. 제가 쉽게 풀어드릴 테니까 남들은 꺼려해서 가처분 입찰하지 못하는 물건을 쉽게 해결하여서 차익을 남길 수 있는 물건입니다. 감정평가 현황 봐보겠습니다. 토지 같은 경우에 팔억 육천만 원으로 평가가 되었으며 건물 같은 경우에는 육백삼십일만 원으로 평가가 되었습니다. 주 용도는 단독주택이며 지상층수 한 층의 단독주택입니다. 사용승인일자는 천구백칠십삼 년도로 매우 노후화된 단독주택이며 구조는 벽돌 구조입니다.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건물 등기와 토지 등기를 별도로 보아야 하는데요. 제가 내용을 보니까 건물 등기와 토지 등기의 권리들이 모두 동일하여서 건물 등기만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고 하여 보고 계신 임차인 현황 부분은 아무것도 인수하지 않으니 신경 쓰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등기부등본 내용 봐보겠습니다. 소유권 하나, 가처분, 강제경매 하나가 있는데요. 소유권 같은 경우에는 경매로 낙찰자가 소유권을 가져오고 현재 소유자 이영모 씨 외 네 명은 소유권을 빼앗기게 되므로 당연히 소멸하는 권리입니다. 강제경매는 경매가 끝나면 당연히 소멸하고요. 나머지 장지모 씨가 권리자인 이 가처분이 인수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만 해결하면은 남들보다 더 이 물건을 훨씬 싸게 단독 입찰로 취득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현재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소유자가 다섯 명인데요. 각각 지분으로 소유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이해모 씨, 이광모 씨, 이광모 씨, 이해모 씨, 이영모 씨가 상속을 통하여 각각 지분 오분의 일씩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아까 이전에 보셨던 가처분의 목적이 무엇인지 봐야 하는데요. 그 가처분은 공유물 분할을 위한 목적입니다. 이전에 보셨던 다섯 명의 소유자가 이 물건을 팔아서 오분의 일씩 소유권을 지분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금액만큼 매각 대금에서 나눠서 가지자, 돈으로 가지자 이런 취지로다가 공유물 분할 경매를 신청한 것입니다. 등기부 등본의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봐보면 피보전 권리는 공유물 분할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입니다. 채권자는 아까 보셨던 장지모 씨가 되어 있고요. 금지사항은 매매, 증여, 전세권, 저당권, 임차권 등 기타 일체의 처분행위를 금지하라는 거죠. 공유물 분할 경매가 진행돼서 돈으로 나눠 가지기 전까지 특별히 이 물건을 팔거나 지분에 대해서 누군가에게 저당을 잡거나 이런 걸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가처분은 압류 효력이 있기 때문에 이 등기가 있음으로써 경매 개시가 되기 전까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이런 취지로다가 가처분을 신청한 것이죠. 그 가처분을 토대로 이 장지모 씨가 강제경매 개시결정 등기를 하면서 이번 공유물 분할 경매가 나오게 된 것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경매 종류가 임의경매나 강제경매가 아닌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라고 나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그 목적은 달성을 하였으며 가처분은 당연히 말소되는 권리입니다. 따라서 아무것도 낙찰자에게 인수되지 않습니다. 경매정보지상에 인수되는 사항은 단순히 경매 정보지상의 참고사항일 뿐 꼭 인수되는 내용이 아님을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오래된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무단으로 대수선 신고가 되어 있는지 위반건축물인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특별한 내용은 보이지 않으며 가구수는 한 가구로 소유권을 백 퍼센트 지닐 수 있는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대지 위치와 지번, 도로명 주소를 등기부등본상 내용과 똑같은지 확인을 하였으며 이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연화조 건물으로 벽돌 같은 것으로 이 물, 이 건물을 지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여기 지구, 구역, 건폐율, 용적률 이런 것들이 공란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런 것은 물건에 하자가 있어서 공란이 아니라 건물이 엄청 오래됐기 때문에 그 당시 행정서비스가 부족하여서 공란인 것 뿐이지 특별히 이 물건에 하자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건축물의 용도가 주택임을 확인하였으며 면적은 육십삼 점 일일 제곱미터입니다. 현재 소유자는 이영모 씨, 이광모 씨 등이 소유권 지분을 오분의 일씩 다섯 명이 가지고 있는 것도 확인을 하였습니다. 감정평가 현황을 보니까 감정평가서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이십사 년도 시월에 이 물건이 팔억 육천구백만 원으로 평가된 모습을 알 수 있었습니다. 건물의 외관은 다소 낡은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어느 정도의 수리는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고 이 건물이 수리를 해야 되니까 많이 부동산의 가치가 떨어졌냐 이렇게 보기에는 어렵고요. 아까 감정평가서 내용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거의 구십구 퍼센트, 백 퍼센트 토지에 대한 가격으로만 평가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건물에 대한 가치로는 별로 없겠지만 어느 정도 수리를 해서 임대차를 둘 수도 있고 혹은 나중에 신축까지 이어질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황 조사서에는 특별한 내용은 보이지 않으나 내부의 마당에는 폐기물이 가득하여 출입하기 어려운 것으로 보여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폐기물차 같은 경우에 트럭 한 트럭 빌렸을 때 그 가격이 약 삼십만 원 정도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 빌려가지고 쓰레기들을 버리면 되니까 아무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또 전입세대 열람과 외국인 체류 확인서 열람을 해봤을 때 등재된 자는 없다고 하니 임차인으로서 낙찰자에게 대항할 수 있는 권리를 지닌 사람은 전혀 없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에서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이고 최선순위 설정은 이십사 년도 구월 이십사일에 설정된 말소기준권리로서 경매 개시 결정 등기가 있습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고 매각물건 명세서에서 공식적으로 확인을 하였습니다. 이전에 보셨던 가처분이 여기서 내용이 보여지게 되는데요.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하지 않은 것, 등기상 인수하는 조건이 공란으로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아까 보셨던 가처분도 아무것도 인수하지 않습니다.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의 개요, 특이사항 없고요. 비고란은 일괄 매각한다 이런 내용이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문건 접수 내역에서 유치권이라던가 경매 정지 신청서 이런 특별한 내용은 전혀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아무 특이사항이 없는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지적도입니다. 현재 저희 물건지는 이곳에 위치해 있고 신림역과 거리가 약 도보로 십오 분 정도 걸리는 위치로 보여집니다. 이 물건을 접근하실 때는 재개발과는 좀 거리가 좀 있고 신축을 한다거나 혹은 리모델링을 통해서 이 물건을 사용수익화하거나 혹은 물건 자체를 싸게 사서 혹은 가처분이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이 물건을 아무도 입찰하지 않는 것을 단독 입찰로 해서 싸게 산 다음에 물건을 되파는 형식으로 물건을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네이버 부동산 물건을 좀 들고 왔습니다. 이것은 이제 삼 층짜리 지하 일 층과 이 층이 포함된 건물을 좀 들고 오긴 했지만 특별한 사항이 보이지 않는 한 현재 경매 최저가가 오억 오천육백만 원인데요. 토지 면적이 거의 비슷한 수준인데 십이억에 거의 나와 있, 십일억 구천만 원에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사항이고요. 여하됐든 간에 제가 이 물건을 따로 시세 평가를 할 수는 있겠지만 최저가 자체가 매우 저렴하다, 매우 싼 것이죠. 토지 이용계획도 봐보겠습니다. 지목은 대지이며 면적은 백십이 제곱미터입니다.
개별 공시지가가 꽤나 높죠. 삼백오십팔만 원이면 굉장히 높은 겁니다. 그 외에 특별한 내용은 보여지지 않으며 제이 종 일반주거지역이라고 합니다. 경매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이 호선 신림역 도보권에 두 번이나 유찰이 되어서 시세 차익은 최소 이억 예상됩니다. 남들은 쉽게 접근 못하는 가처분을 쉽게 해결하였으며 아무래도 가처분이 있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입찰을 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인수하는 권리는 아무것도 없으며 현장 조사는 별도로 필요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로 편한 댓글이나 카카오톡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꼼꼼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